꽃피는 부동산TV 꽃동산입니다. 부산 연제구 연산동 상업과 주거가 조화를 이루는 핵심 입지. 이곳에 수익형 상가 빌딩을 위한 최적의 사업부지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지의 매력과 투자 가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매물은 연제구 연산동 대로변에 위치하여 높은 가시성과 유동인구를 자랑합니다. 대지 면적 81평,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현재 매매가는 55억 원이고요. 추가로 50평 규모의 주차장 부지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1층 상가, 상업시설, 오피스, 그리고 주거복합 개발이 가능합니다. 부산 1호선과 3호선, 연산역 더블역세권으로 교통 편의성까지 완벽한 입지입니다. 이 지역은 부산 지하철 1, 3호선의 연산역 초역세권 입지라 주요 도로와 연결되며 다양한 버스 노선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 또한 뛰어납니다. 대형마트, 병원, 은행, 공원이 밀집되어 있으며 학구 밀집 지역으로 학부모 방문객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쇼핑 및 문화시설과 인접하여 생활 편의성 또한 최고입니다. 미래가치도 주목해야 합니다. 연제구 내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진행 중이고 신축 상업시설이 증가되고 있습니다. 투자 가치가 올라가겠죠. 교통망 확충 예정으로 유동인구 증가 또한 기대됩니다. 이 부지는 수익형 상가 및 오피스 빌딩 개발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1층은 카페와 편의점, 병원, 학원 등의 인기 업종을 위치시키시고 2층부터 5층까지는 오피스나 공유 오피스, 또 학원, 병원 등 안정적 임대 수익을 가져가시며 위에 최상층으로는 고급 오피스텔이나 프리미엄 업무 공간을 조성하시면 충분히 수익성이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연산동 핵심 상업지구 내 높은 임대 수요를 확보하시고 경쟁력 있는 임대료로 장기적 수익 창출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입지입니다. 수익형 상가 빌딩을 개발하기에 최적의 입지를 갖춘 부지입니다. 안정적인 임대 수익을 원하시거나 부동산 가치 상승을 기대하시는 분, 프랜차이즈나 자영업자분, 건물 신축 및 개발을 고려하는 건설업자나 시행사분들께서는 상기 매물에 대해서 심도 있게 검토해 보시기 바랍니다. 연산동 핵심 상업지역에 위치한 희소성 높은 부동산 매물입니다. 즉시 입주 및 개발 가능하며 투자 가치 상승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다양한 업종으로 운영 가능합니다. 매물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부산시 연제구 연산동 매매대금 55억 원, 대지면적 268.5제곱미터 81평입니다.
횡단보도 앞 핵심 유지로 전면 22m, 가로구역 125m로 높은 가시성과 접근성 확보되어 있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상담은 꽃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